안녕하십니까. 화이통방송의 문용호입니다. 이 시간에는 경남 양산 통도사 극락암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이제 보시는 이 모습은 극락암 삼소굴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삼소굴은 그 경봉 스님이 주석하시던, 마지막까지 주석하시던, 해서 열반하시던 그런 곳이로서 아주 유명하죠. 지금 그 방장실이라고 지금 여기 써 있고, 요 보면 이제 삼소굴이라고 써 있는데요. 요 앞에 이렇게 노란 꽃이 피어서 봄을 알리고 있습니다. 산수유 꽃이죠. 이쪽 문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경내가 아주 조용한 그런 산사의 모습을 노란 산수유 꽃이 이제 맞춰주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뒤쪽으로는 이제 이렇게 산수유 꽃이 쭉 돼 있고 뒷곁으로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쪽 지금 양산 통도사가 있는 이곳은 약간 흐린 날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이제 햇빛이, 해가 없으니까 약간 싸늘한 그런 기분인데, 그래도 이제 노란 산수유꽃과 함께 봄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풍경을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2월도 이제 마지막 주가 됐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시작해서는 이제 3월이 됩니다. 본격적인 이제 개학과 동시에 봄철이 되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여러분 고생 많습니다. 어쨌든 힘내시고 건강하게 그렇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이통방송의 문용호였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